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타일의원 이용주 원장입니다.
네, 지금 요오드 논쟁 오늘 사 편 할 차례인데요. Other benefit, 그러니까 다른 이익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의 특징이 다른 장기들을 침범하고 다른 종족들을 말살시키고 무한 증식하는 건데, 요오드가 이런 그 세포 사멸을 그 유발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네, apoptosis라고 하는 이제 암세포가 계속 성장하는 이유는 사멸을 하지 않고 자꾸 수명이 길어지는 게 문제인데, 여러 가지 항암 효과가 있는 항암제도 그렇고 천연물들도 그렇고 이런 apoptosis, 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게 이제 중요한 기전이죠.
네. 그게 일반 요오드를 먹으면 안 되고, 우리가 비타민씨도 고용량을 먹어야지만 항암 효과가 있듯이 델타 요오드 락톤이 나오려고 그러면 일반 요오드 알디에이의 백 배를 먹어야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능학 하다 보면은 독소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기율표 보면은 할로겐족 독소가 있죠. 요오드 말고 브롬, 불소 이런 게 있는데, 브롬, 불소는 이제 몸에 많으면 안 좋은 그런 독소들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빼주는 효과도 그 요오드에 있는 거죠.
요오드가 브롬이랑 불소를 이제 가지고 나오는 건데요. 고용량으로 먹으면 이제 그런 브롬 불소가 배출되면서 쇠맛이 난다든지 부작용 같은 게 난다는 설도 있고, 또 뭐 요오드 자체에 뭐 좀 과민 반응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제균 효과, 뭐 제독 효과는 확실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요오드를 처음부터 많이 먹어봤는데도 그런 쇠맛이나 이런 건 안 났는데, 몸에 독소가 많은 분들은 졸음이 온다든지 뭐 약간의 발진이 초기 온다든지 그런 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니까 그거만 잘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고, 예전에 제가 한 삼 년 정도 제가 육고기를 안 먹고 물고기만 한 삼 년 먹었더니 수은이 엄청 중독이 돼가지고 그거를 뺄 때 요오드랑 비타민씨를 많이 활용해가지고 뺐던 그런 영상도 있습니다. 여러분 쳐보시면.
옛날에는 빵을 만들 때 뭐 요오드 같은 걸로 첨가물을 넣었다 그러는데,
그래서 요오드로 빵을 부풀렸죠. 옛날에는 그런 재료를 쓰였는데, 그거를 브롬으로 바꾸고 나니까 그때부터 자가면역 질환, 유방질환, 뭐 갑상선 질환, 갑상선 자가면역 질환 이런 게 폭증했다고 나와 있죠. 브롬이 들어가 있으면은 인지기능도 떨어뜨리고 뭐 여러 가지 정서적으로 혼란도 오고 피로도 유발시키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데이비드 브라운 스타운 책에서 그 요오드를 수은이 빠지는 사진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거는 이제 수은이 몸에 많은 사람이 요오드를 먹으면은 처음에는 수은이 소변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해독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한 삼십 일 먹으면 조금 수은 나온 양이 줄거든요. 그거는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 좀 덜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그 사이 동안 이제 명현 반응을 많이 늘, 늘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좀 졸렸거나 할 수 있죠. 발진 같은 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중금속 빼는 데도 좀 쓸 수가 있다는 걸 얘기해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고이터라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갑상선이 볼록한 여성분이 진료실 오셨었어요.
병원을 한 일본에서 일곱 군데 다니셨대요. 근데 갔는데 해주는 게 없대. 그냥 다시 와라. 그밖에 없었는데 제가 보니까 요오드 결핍도 많고 다른 독소도 많아가지고 그냥 그거 해독하는 치료만 했어요. 근데 한 두 달 있었는데 이게 갑상선이 이제 줄어가지고 정상이 돼가지고 그냥 가셨어요. 그러니까 여성분이니까 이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미용에도 안 좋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좋아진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현대 사회에서도 이런 요오드 결핍이 있고, 요오드 결핍이 있으면은 갑상선 자가면역, 뭐 goiter, 갑상선의 혹, 유방혹, 갑상선의 어떤 암 이런 게 잘 생길 수 있겠죠. 옛날에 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 어떤 분은 갑상선 유두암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시험 때문에 한국에 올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지인 통해서 그 해독하는 요오드랑 어떤 제제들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시험이 끝나고 한국에 와서 초음파를 해봤더니 이 초음파에서 갑상선 사이즈가 한 반으로 줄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조직 검사를 다시 했는데 유두암이 안 나오셔가지고 수술 안 하셨어요. 지금도 수술 안 하고 그냥 계속 작아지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은 모든 분들한테 이런 효과가 있는 건 아니지만 생활 습관도 잘하고 그런 요오드만 먹었는데도 이렇게 갑상선에 있는 혹이 줄고 그런 것도 이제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해독이 잘 되려고 그러면 땀도 많이 흘리셔야 되죠. 이런 독소가 쌓이면은 이제 몸에서 여러 가지 산화 스트레스라든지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요즘에는 그런 독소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도 여러 가지 수면 연장이라든지 어떤 다른 많은 질병들과 연관이 있다는 것들이 많이 증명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환경독소나 중금속은 디엔에이 돌연변이를 일으켜가지고 암을 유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요즘에 얘기 많이 하는 그 산화 스트레스 질환, 퇴행성 뇌질환, 자가면역 질환 이런 것들이 이제 산화 스트레스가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도 이런 독소를 갖다가 빼낼 수 있는데 좋은 툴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요즘같이 뭐 바이러스나 인플루엔자 같은 게 만연한 시대에서는 그런 항균 성분이 있는 것들, 뭐 비타민 C도 있겠지만 요오드도 있고 비타민 A도 있고 뭐 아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드셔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요오드가 그 외에도 다른 균들도, 몸에 있는 안 좋은 균들도 많이 억제를 시켜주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아까 위에도 이제 요오드가 많이 분포한다고 되어 있는데, 뭐 헬리코박터 같은 박테리아가 위에 살잖아요. 위에는 뭐 그 외에도 여러 세균들이 사는데, 이런 박테리아 증식을 억제하는 게 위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위점막, 침샘, 난소, 흉선, 뭐 피부, 뇌, 관절 이런 장기에도 요오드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혈액의 찌꺼기를 제거하는 기능도 있고, 천식에도 이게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천식 효과가 있어요.
기관지의 객담 배출을 용이하게 해주고 뭐 기도를 확장해주는 아마 효과가 있다고 보는 건데, 저도 공부하면서 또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오드가 이런 여러 가지에 많아서 옛날에는 항생제 나오기 이전에는 거의 그 항생제 대체하는 것처럼 쓰이고 지금도 수술실에서 쓰이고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어디서부터 꼬였냐, 이거는 요오드 역사에서부터 나오는데 그 역사 얘기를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요오드로 건강 많이 챙기시고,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